할렐루야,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을 경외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을 바라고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도우심과 성령님의 은혜가 하루 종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7월 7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3장 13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인데요. 그 중에 13절을 읽고 또 오늘 본문 전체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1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오늘 본문에서도 행함을 보이라 라고 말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이 장에서 선언하면서 이 믿음이라는 것이 관념으로 우리 생각 안에만 남아있는, 생각 속에만 있는 관념적인 믿음을 책망하고 삶의 실천을 통해 신앙의 모습을 드러내라고 야고보 사도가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참다운 믿음은 삶의 실천을 통해, 우리 삶의 열매를 통해, 삶을 살아가는 삶의 발자취를 통해 보여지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이것이 먼저 언어 생활로 나타난다. 언어를 함부로 하지 아니하고 혀를 길들이고 통제하고 혀를 절제하는 삶을 사는 것이 믿음의 행위고, 언어 생활, 언어의 절제를 통해 우리의 삶의 신앙의 열매를, 행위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첫 번째로 주면서, 오늘 두 번째로는 이 올바른 지혜를 근거로 한 삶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지혜에 관한 이야기하면서 야고보 사도는 두 종류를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는 땅에 속한 지혜가 있고 또 하나는 하늘에 속한 지혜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지혜는 언제 필요합니까? 중요한 선택의 상황에서 무엇을 선택할까에 관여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이러저런 환경과 상황, 많은 주변 여건 속에서 내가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가? 내가 선택하는 것에 관여하고 있는 우리 마음의 동기, 나를 이끌어가고 있는 내적인 그 무엇이 지혜겠죠. 그 중에 하나는 땅에 속한 지혜가 있는데, 이 땅에 속한 지혜, 이것을 지혜인 줄 알고 작동하고 사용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것은 지혜가 아니라 땅의 것이요 정욕적이요 마귀적이고 파멸로 가고 있는 세상의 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14절과 15절, 16절에 실려 있는 것입니다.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스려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누구에 대한 시기하는 마음과 또 경쟁심, 다투는 마음, 자존심이 사로잡혔을 때에 무언가 결정하는 거, 거기에 관여하는 생각들, 이것은 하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땅의 것이고 마귀적인 것이고 정욕적인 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런 생각에 사로잡혔을 때 겉으로 표방하는 명분은 그럴싸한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뭐 나라와 민족을 말할 수도 있고요, 교회를 말할 수도 있고요, 이것저것 말을 할 수 있지만 그 진짜 마음의 깊은 동기는 자기 자아고 자기의 욕심이고 자기의 자존심인 것입니다. 이것은 땅에 속한 지혜고, 이런 땅에 속한 지혜로 일을 결정할 때는 혼란과 갈등만 가져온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악한 것이다. 이런 것을 가지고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고 그리스도를 거스리는 악한 거라고 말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선택이 여러분 속한 공동체를 갈등과 혼란 속에 몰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속에는 이것이 옳은 것이다, 불의에 저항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그것이 공동체 분열과 갈등과 혼란을 조장하고 있다면 여러분의 마음의 동기를 다시 한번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하늘에 속한 지혜에 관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지혜를 가지고 그 지혜로운 판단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17절, 18절 이렇게 언급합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하늘로부터 온 지혜의 마음의 뿌리는 성결하다. 다시 말하면 거룩하고 순수하다는 것입니다. 마음에 사심이 없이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이 동기가 되어 그런 것을 하고자 한다는 거예요. 질투나 미움이나 경쟁심과 다툼이 아니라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와 같은 하늘에 속한 지혜는 화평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간다는 거예요. 공동체를 화평하게 하고 화목하게 하고 공동체에 따뜻한 사랑의 강물이 흐르도록 하는 방향으로 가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관용하고 관대한 것입니다. 아울러 양순하다고 하였는데 이 양순에 해당하는 영어는 NIV는 submissive, 다시 말하면 순종적인이라는 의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지혜는 순종적인 태도를 갖게 만들어줍니다. 이 순종적인 태도나 화평을 추구하는 것은요, 그저 좋은 게 좋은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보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귀 막고 눈 감고 무조건 따라가는, 다 좋은 것이냐 따라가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이어지는 본문에는 이 지혜는 거짓과 편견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거짓에 빠져 있거나 거짓을 근거로 화평을 추구하지 않고 치우친 편견을 근거로 생각에 빠져 있지 않고 거짓과 편견이 없는 균형 잡힌 화평, 균형 잡힌 감각 속에서 순종할 줄 아는 이것이 올바른 하늘에 속한 지혜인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이런 하늘에 속한 지혜를 근거로 여러분의 중요한 결정을 해나가기를 바랍니다. 화평하게 하고 양순한 태도를 가지고 공동체 유익을 생각하며 욕심과 다툼의 마음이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행동할 때 어떤 결과가 오는가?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의의 열매가 가득하다고 본문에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열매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더디 가는 것 같아도 나를 양보하고 타인의 실수에 대해서 관대하게 대하고 너그럽게 가슴에 품어주고 화목한 방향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었을 때 여러분을 위한 선한 열매를 거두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속한 곳에 화평과 의의 결실을 얻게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광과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선택한 것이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이 될지, 오늘 여러분의 선택이 어떻게 그리스도께 영광이 될지 깊게 묵상한다면 스스로 속는 어리석음 때문에 땅에 속한 지혜를 따라 사는 바보가 되지 않고 하늘에 속한 지혜를 따라갈 수 있는 용기를 갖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을 도우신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쉽게 정욕에 속한 지혜, 잘못된 지혜에 휘둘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마음을 비워 깨끗하게 하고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면서 하늘에 속한 지혜가 우리의 속에 충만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우리의 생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